16장 해볼까요? 16장에는 패턴 회화 어떤 것들이 들어있나요? 첫 번째, How do you like Vancouver so far? 이 말은요. 어떻게 좋아하세요? 라는 말이 아니라 How do you like는 뭐뭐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상대방의 생각을 물어보는 거예요. How do you like Vancouver? 밴쿠버가 어떠세요? So far, 여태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어 보니까 밴쿠버가 어떠시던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역시 다른 걸 넣을 수 있어요. How do you like 뭐뭐 이렇게 넣어볼까요? 이 식당 어때? How do you like this restaurant? 이러면 되고요. 그 영화 어때? How do you like the movie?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커피를 타줬는데 맛이 어때? How do you like the coffee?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I think that it's a great city. 내 생각이 어떻다라는 걸 말할 때는 I think that 혹은 I think that은 안 써도 돼요. I think it's a great city. 아주 멋진 도시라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내 생각을 전할 수가 있어요. 이번이 우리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아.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이러면 I think that을 넣어도 되고요. 빼도 되고 This will be our last chance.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패턴 회화는요. It's really a beautiful city, isn't it? 이런 말이에요. 정말로 아름다운 도시죠. 그렇죠? 라고 상대방에게 내가 생각하는 바를 말을 하고 그렇죠? 라고 동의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It's really a beautiful city, isn't it? 정말 아름다운 도시 아니에요? 이런 말이고요. 이렇게 끝에 붙여서 그렇지 않아? 그렇지 라고 하는 걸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적당한 것을 쓰셔서 말씀을 하시면 돼요. 너 혼자 살지 그렇지? 그러면 you live alone 해도 되고 you live by yourself. 그 다음에 don't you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요. 이제 막 한국에 오셨군요. 그렇죠? 그러면 you've just come to Korea. 그 다음 haven't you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 패턴은요. I'm sure it's the perfect place to live. 이렇게 해요. 내가 생각할 때 이렇다고 확신한다. 분명히 이렇습니다. 이럴 때 I'm sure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I'm sure 확신하는데 어떻게 해요? It's the perfect place to live. 이곳은 살기에 정말 완벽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만 해볼까요? 뭐뭐 하기에 뭐뭐 한이라는 것을 to 뭐뭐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 점심 먹을 좋은 장소를 찾아봅시다. 그렇게 얘기하면 Let's find a good place 뭐 할 to have lunch 혹은 to eat lunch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마지막 네 번째 패턴은 I believe there's so much to do here. I believe는 이렇다고 역시 생각한다, 강하게 믿는다라는 말이에요.
I believe there's so much to do here. 여기는 할 것이 정말 너무나 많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의 말이거든요. 하나만 해볼까요? 나는 너가 최선을 다했다고 믿어. I believe you did your best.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잘 기억해 보시고 내가 이런 말은 꼭 하고 싶은데 라는 건 적당한 것을 넣어서 그 문장을 연습해 보시고 외워두시면 좋겠어요.